오늘은 여러분과 저와 함께 fact checking 하겠습니다. 세 가지만 fact checking 하겠습니다. 첫 번째 fact checking이, 여러분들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저를 인정하지 않으셨다고 늘 말씀하셨습니다. 어제 하루 종일 제 관련된 이야기가 많이 보셨을 겁니다. 대통령께서 저를 어떻게 인정했습니까? 대한민국에서 구하기 어렵고 어려운 나쁜 남자라고 평가하셨습니다. 여러분, 지리산 산골에서 산골 소년으로 살다가 둘째 영희를 만났습니다. 결혼한 지가 10년이 됐습니다. 나쁜 남자니까 그 집안 지키고 있는 거 알겠습니까? 나쁜 남자는 멋지다는 거 아닙니까? 공주 지키려고 하면 착한 사람 되면 안 됩니다. 우리 대통령이 성경지민이 있는 분 아닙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혼란스럽고 지금 박정희 가문이 위기에 처했을 때 나쁜 사위가 구하지 않겠습니까? 나쁜 남자는 멋지다 아닙니까? 두 번째 fact checking 하겠습니다. 목요일날 제 아내가 무죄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역대 정권 중에 가족이 비리가 없는 정권은 어느 정권입니까? 이거 누가 해냈습니까? 나쁜 남자가 해낸 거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세 번째 fact checking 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자진 출당은 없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어제 한국당에서 강제 제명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비방노조가 창업주를 쫓아낸 것 아닙니까? 여러분, 자식이 호적에서 부모를 파낸 패륜정당 아닙니까?
여러분, 자식들이 자식들만 살겠다고 부모를 죽인 살인정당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홍준표 대표에게 감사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왜냐? 내년 지방선거는 박근혜 대 문재인 뱀전쟁입니다. 감사합니다.